자, 이번 <laughs> 스테이지에는 <laughs> 야, 회사에 불량학생이 왜 앉아있냐? 혹시 이거 사장 아들 아니야? 금수저네, 금수저. 여러분, 라이 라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회사 탈출 투라는 게임인데요. 이 브금 익숙하지 않으십니까? 네, 전에 제가 했던 학교 땡땡이라는 게임하고 브금이 똑같아요. 근데 분명히 회사는 다른 회사입니다. 이 두 회사의 관계는 저도 모르겠지만 일단 게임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게임 시작! 스테이지 일. 마음에 드는 것을 탭해보자. 획득한 아이템은 swipe하면 쓸 수 있어. 오케이. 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어, 표정이 너무 안 좋아요. 어? 하하! 이렇게 직장 상사를 건드리면 탈출 실패. 이렇게 되는군요. 좋아, 다시. 이쪽에서는 뭐가 할 게 없을 것 같고, 어, 여기 열쇠가 잠겨 있는데 서랍을 열어보면, 어, 열쇠 여기 있다. 좋아. 이렇게 하면 간단하죠? 탈출 성공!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어, 이 게임은 근데 바로 다음 스테이지로 가지지가 않고 다른 스테이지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와야 돼요. 자, 스테이지 이. 자, 이번에는 상사가 없는데, 상사가 없을 때 상사 컴퓨터를 훔쳐볼 수는 없고, 열쇠가 잠겨있고, 와우. 두 번째 판인데 벌써 세 파트로 나눠지네요. 이야, 여기 뭔가 많이 있는데 책장은 아무것도 아니고, 여기서 어, 이렇게 어, 열쇠 찾았다. 마저 치우면 이건 뭐야? <laughs> 뭔가 핵미사일 스위치 같은 게 있는데, 야, 이런 게 있으면 또 안 눌러볼 수 없죠? 한번 눌러봅니다. 어? 와! 아니, 이렇게 하는 게 클리어야? 그럼 이 열쇠로 한번 열어볼게요. 이건 뭘까요? 에? 왜 상사가 밖에 있냐? 자, 다시 다 치워주고 일로 이렇게 탈출을 하는 겁니다. 와우. 스테이지 삼. 똑같이 보이는데 일단 여기는 또 열리지가 않고 상사가 문을 지키고 있어요. 클릭하면 게임 오버겠지? 그렇지. 상사는 절대 건드리면 안 되는 게임입니다. 이건 골프 퍼팅 연습하는 그거죠? 이런 게 깔려있고, 캐비넷을 열어보면 우산이 나왔어요. 오, 골프채도 나왔고. 자, 이걸로 어떻게 할까요? 일단 골프를 해볼까요? 에? <laughs> 아, 회사에서 골프를 하면 안 되죠. 우산 얻어주고, 골프채 얻어주고, 우산으로 골프를 해야 되나? 이거 아니고, 우산을 상사한테, 에? 야, 그걸로 날 때리면 어떡하냐? <laughs> 자, 다시.
와, 이거 진짜 웃기다. 그럼 골프채로 주면 골프채로 나를 때리려나? 에? 뭐야? 뭐, 뭐. <laughs> 야, 야, 상사가 골프 연습하고 있어요. 이 틈에 나는 탈출을 하는 거지. 그렇지. 이거였어요. 와, 이게 완전 코미디인데? 이 직장 상사 말이죠. 내로남불이에요. 나는 안 되고 자기는 되고 말이야. 에이, 나쁜. 자, 또 갑니다. 오, 이번엔 뒤에 바로 열쇠가 있는데 이걸 건들면 게임 오버겠죠? 당연히. 자, 서랍을 열어보면 리모컨이 있고 다른 데는 어, 이거 뭐야? 이거 뭐 요리할 때 쓰는 그건가요? 뒤집개 같은데? 그렇죠. 이 철판 요리 뒤집개죠. 이걸 얘한테 주면 와우! 어, 이 요리는 안 얻어지고요. 아, 갑자기 배고파지려고 그러네. 아, 리모컨으로 선풍기를 켜주는 거야. 그래서 냄새를 저쪽으로 퍼뜨리는 거지. 직원들이 이렇게 오기 시작해요. 와, 줄 섰어. 어, 근데 지금 보니까 이 불량학생도 학교 땡땡이에 나왔던 앤데? 이상하다. 분명히 회사는 다른 회사인데. 자, 아무튼 요 사이에 이렇게 열쇠를 얻어주고 이렇게 나가면 왠지 걸릴 것 같기도 한데. 아, 됐다. 자, 탈출해서 맛있는 거를 사 먹고 있어요. 맥주에다가. 이번 판 쉬었다. 자, 순식간에 오 스테이지. <laughs> 회사에 나무가 있어요. 어? 직장 상사가 가발을 쓰고 있는 것 같죠? 저 가발을 어떻게, 야, 그렇지. 대형 선풍기가 있는데 리모컨을 얻어주고, 이거는 뭘까? 드링크제인데? 어? 이걸 얻으면 <laughs> 야, 이런 게 어딨어. 난 먹지도 않고 그냥 얻었을 뿐인데. 자, 이런 함정이 있었네요. 선풍기를 켜줍니다. 그러면 가발이 날라, 아이고, 나무에 가발 걸렸네. 이 상태로 나가버리면 끝인가요? 야하우! 탈출 성공! 아, 근데 상사 좀 불쌍하다. 자, 이번 스테이지는 이거를 치우면 또, 어? 서류 뭉치를 얻어지네요? 이걸로 여기다 넣는 것 같은데? 일단, 어! <laughs> 잠깐만. 여기다가 넣으면, 야, 그걸 왜 갈아! 아, 이런 상황인 것 같죠? 이건 함정이었습니다. 저 파쇄기에 넣으면 안 되고 염소한테 먹으라고 주는 거지. 자, 맛있게 먹어. 어우! 자, 또 줘보겠습니다. 똥을 또 싸나? 어! <laughs> 야, 이거 주워야 되냐? 아우, 찝찝하지만. 자, 열쇠 얻어줍니다. <laughs> 그리고 열고 나가면 떼는 거죠. <laughs> 손을 열심히 씻고 있어요. 으, 더러워. 내가 회사 탈출하려고 이렇게까지 하다니. 와, 이 게임 너무 재밌는데요?
지금까지는 거의 완벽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했던 병맛 게임 중에 뭐 몇 개 되진 않지만 지금까지는 최고입니다. 와. 자, 서랍은 역시 열리지 않고 상사 혼자 일을 하고 있는데 여기 열어보면 뭐가 나올 것 같은 <laughs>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일단 열어봐야겠죠? 어? 돈이다! 백 원을 얻어주고, 어, 이 백 원을, 아, 총 쏘는 거구나. 뭘 맞춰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오! <laughs> 아니, 제가 한 번에 그냥 맞춰버렸네요. 아, 이렇게 하는 거였어? 야, 이렇게 하면 클리어 성공! <laughs> 와, 나 그냥 맞춰본 거였는데? 그럼 인형을 쏘면 어떻게 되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인형을 맞춥니다. 그럼 너 일 안 하고 뭐해? 이런 상황이었군요. 자, 사람을 쏘는 게 정답이었어요. 와우, 이 게임 너무 재밌어. 자, 상사가 안 보이는데? 상사가 또 지키고 있어요. 이건 개밥그릇이야? 고양이가 있고 개가 있는데 열어보면 고양이 밥, 그리고 이건 고양이 장난감이죠? 냉장고에는 호박인가? 마늘인가? 아무튼 이걸로, 아, 아니야. 아, 이거를 이렇게 하면 또 일 안 하고 놀고 있다고 쫓아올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해보는데 안 되는구나. 이거를 줘보는 거야. 안 되네? 이거를 주는 거야. 어, 안 되잖아. 자, 그럼 여기다가 놔두는 건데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답일 것 같아요. 일단은 이걸 줘봐야지 뭐. 그래서 옆에 갔다 오면 상사가, 아, 아니네. 고양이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해볼까? 예? 어. 자, 다시 하기. 이거를 여기다가. 이건 안 되네? 이거를 상사한테 주고, 어? 그리고 마늘. 마늘은? 마늘이 여기, 어? 마늘도 낮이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굉장히 궁금한데요? 자, 아, 이거. 아, 고양이들한테 이상한 거 먹였다고 지금 잡혀가고 있어요. 아, 아, 이 게임 너무 재밌다. 자, 그러면은 방법은 하나밖에 없죠? 이거를 이렇게 주고, 이걸 이렇게 놔두는 거야. 그러면 고양이랑 놀고 있겠지. 그렇지. 아유. <laughs> 아, 이러면 나는 탈출을 하는 거지. 아우, 좋았어요. 자, 구 스테이지입니다. 이번에는, 어, 이거 뭐야? 와.
야, 뭔지 상상도 안 가는데? 일단 이거를 건드려보면 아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에? 야, 그 냄새를 맡으면 안 돼. 으악, 무슨 냄새야. 죽었어. <laughs> 냄새 맡고 죽었네요. 어쨌든 탈출 성공 아닌가? 이승 탈출 성공인데. 자, 가발이 있고 드링크제를 먹으면 야근을 하겠지? 자, 그럼 가발을 여기다가 씌우는 거야. 윽? 어? 가발을 얻으러 왔다가, 아이코, 상사도 죽었네. 어, 머리가 펄해졌어요. 아이고. 이렇게 열고 나가면 되는 거였네요. 자, 막히는 것도 없이 지금 너무 잘 가고 있어요. 벌써 십 스테이지입니다. 어? 창문이 있네. 원래 창문이 없었죠? 자, 열어보면 밤이에요. 어, 소리도 난다. 자, 여기 열어보면 와우, 좀 무서워 보이는 칼이 있는데 이걸로? <laughs> 왜 회사에 대나무가 있냐. 근데 창문이 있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볼까요? 안 되네. 자, 그럼 이거를 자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에? 아니, 이거 웃긴 게 <laughs> 저는 여기다 갖다 놓질 않았어요. 그냥 칼을 가까이 가져만 가도 잘립니다. 와우, 와우, 참신했다. 그러면 요쪽에만 가까이 가져가면, 아니다, 요것도 잘라주는 거야. 그리고 놔. 이걸 얻을 수 있나? 어? 얻었다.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를 이렇게, 아, 창문에다가 뭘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뭐야? 열쇠는? 어? 여기 있다. 이게 무슨 선녀 이런 건가요? 일본 문화라서 내가 이해를 못하는 것 같은데. 아, 이 사람은 유명한 일본 가수인가봐요. 아무튼 이렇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자, 이번 스테이지는 첫 화면은 계속 비슷비슷하네요. 여기도 조금 뭔가 변화가 있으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어, <laughs> 회사에 왜 이런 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거를 얻을 수 있나? 어, 얻었다! 방석! 아이, 거기 앉으면 안 되지. 너무나 뻔하게 실패를 했습니다. 자, 음료수를 얻어주고 열어보면, 아이, 내가 이런 거 한 번은 나올 줄 알았어. 이거 얻어주고 옆으로 가면 할머니가 있는데 할머니한테 차를 주는 거야. 어? 또 줘. 어! 아, 이제는 안 먹네요. 자, 이거를 여기다 놔둘까? 그리고 옆으로 갔다가 오면, 그렇지. <laughs> 야, 이분도 내로남불이네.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야. 그래, 열심히 먹어라. 나는 탈출한다.
아우, 너무 재밌어. 물이 있는데? 물을 얻어, 네? 야, 물도 못 먹게 하냐. 아유, 정말. 물을 건들면 안 되고. 여기 책이 있고. 어허. 에? 야, 그 책 내 거라고. <laughs> 아닙니다, 상사님, 제 겁니다. 야, 내 거라니까. <laughs> 화분 안 건드려지고. 여기 열어보면 맥주, 맥주가 있어요. 맥주를 여기다가 이렇게 붓는 건가? 어허, 맥주를. 어? 야, 취했을 때 물을 얻는 거지. 그렇지. <laughs> 그런 다음에 물을 여기다가 주는 거야. 오, 그러면은 꽃에서 열쇠가 나왔어요. 근데 이 게임이 조금 특이한 게 이렇게 해서 근데 놓지 않아도 가까이만 가져가면 반응을 합니다. 이렇게. 전 놓지 않았는데 그냥 가까이만 가도 그냥 열려버리죠? 근무 시간에 맥주를 마시면 어떡해요? 네. <laughs> 탈출 성공! 자, 이번 <laughs> 스테이지에는 <laughs> 야, 회사에 불량학생이 왜 앉아있냐? 혹시 이거 사장 아들 아니야? 금수저네, 금수저. 자, <laughs> 폭주족 오토바이가 있고, 이것도 학교 땡땡이에서 본 것 같은데 참 이상하네. 자, <laughs> 이건 또 뭐야? 자, 열어보면, 아, 헤이, 함정이었네요. 자, 다시 오토바이를, 아이고, 어, 이거를 얻을 순 없고, 여기서 어, 가발, 펑크머리 가발을 얻었습니다. 이거를 얘한테 씌울까? 어, 좋아. 야, 신나서 오토바이로 <laughs> 문을 부수고 나가버렸어요. 이렇게 탈출! 와우! <laughs> 야, 이거 봐요. 같이 폭주를 뛰고 있어요. 아, 완전 웃긴데, 이 게임. 여기 또 열면은 상자가 나올 것 같은데? 아니다. 이게 뭐야? 와, 쪽지? 손수건? 이런 게 있어요? 이거는 <laughs> 웬 양탄자가 <laughs> 바닥에 깔려있는데? 옆으로 또 가볼게요. 와, 요술램프. 어, 어떤 거를 건드려야 될까? 아, 닦는 거구나. 이 더러운 걸 닦는 거야. 그러면 지니가 나오는 거죠. 지니를 입수. 오케이. <laughs> 지니를 얻었어요. 지니를 여기다 태우는 건가? 와! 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야, 어디 가는 거야? 오! 와! 야, 문 안 열고 이렇게 탈출을 성공해버렸습니다. 야, 이 게임 진짜 기발하다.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게임. 자, 스테이지 십오까지 왔습니다. 사다리가 있고, 사다리를 얻어줍니다. 그린 다음에 거미줄이 쳐져 있는데, 이건 또 뭘까요? 이 사람은 얻어지지 않, 아헤이, 건들면 안 되는 거였어. 자, 사다리를 얻어주고, 일단 이렇게 해봅시다. 거미줄을, 어허, 거미줄 때문에 죽었어요. 야, 이승 탈출 성공. 자, 얻어주고, 이거 쓸모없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여기서, 아, 이게 거미가 떨어져 있네. 거미를 열어보면 숨어있는 상황 같은데 다시 닫아줄까요? 그리고 어, 이걸로 이렇게 거미를 잡아준 다음에 여기다가 거미를 살려주는 거야. 그러면 이거 타고 올라가는 건가? 설마? 자, 어? 이렇게. <laughs> 아니, 탈출한 건 탈출한 건데 상사도 지금 탈출하라고 <laughs> 하다가 딱 걸렸어요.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이거.